안녕하세요. UST 입학 설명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UST 입학팀장 정윤.
저는 입학 홍보 담당 이은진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여러분께 유에스티와 또 입학 전형에 대해서 안내드리려고 마련했습니다. 어, 먼저 팀장님, 유에스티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소개를 해주셔야겠어요.
네, 유에스티는 삼십이 개 과학기술 분야 정부 출연연구원을 활용하여 석박사 학위과정을 운영하는 국가연구소 대학원입니다. 어, 캠퍼스는 서울, 대전, 부산, 전국 각지에 분포되어 있는데요. UST 학생들은 각 캠퍼스인 국가연구소에서 학업과 연구를 병행하며 학생연구원으로서 재학하게 됩니다.
어, 일반적인 대학이랑은 상당히 다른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UST 학생들은 모두 정부 출연 연구원에서 참여 연구원으로 학업을 이어간다는 말씀이시네요. 어, 이런 교육 시스템이 가지는 특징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학생들은 자신이 속한 캠퍼스, 즉 국가연구소의 실험실에서 국책연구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됩니다. 국제 프로젝트는 일반 대학에서 하는 프로젝트보다는 좀 더 큰 개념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UST 학생들은 연구의 설계부터 진행, 그리고 논문 게재까지 연구의 생애 전주기에 참여하실 수 있다는 점에서 훌륭한 연구자로 성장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뿐만 아니라 정부출연연구원의 첨단 연구 장비와 시설을 활용할 수 있다는 점도 훌륭한 연구 성과를 낼 수 있는 좋은 점이라 할 수 있겠지요.
어, 맞습니다. 어, 장비빨이라고 하잖아요, 소위. 좋은 카메라로 찍으면 좀 대충 사진 찍어도 굉장히 잘 나오는 것처럼 어, 좋은 장비를 활용하면 실험 데이터도 좀 다양한 측면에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고가의 장비를 어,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 그리고 미래교육을 위한 분야나 산업계 수요의 전공을 적극적으로 개설해서 산업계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그리고 나아가 국가와 세계가 원하는 과학기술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변화의 흐름에 선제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것은 다양한 분야의 우수 교수진과 함께 연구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이죠. 아, 특히 국내 최고 수준의 정출연 연구원 약 천이백 분 정도가 UST 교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유에스티는 학업과 연구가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전공 지도 교수는 물론 관련 분야의 연구원들까지 모두 학생의 조력자가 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정말 어마어마한 장점 같습니다. 저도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유에스티에 다시 입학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요.
그러면 팀장님, 우리 이제 학교 시스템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소개를 하고 학교 자랑 좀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어떤 자랑거리가 있을까요?
저는 뭐니 뭐니 해도 장학제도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 학교 학생들은 모두 국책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참여연구원이잖아요. 어, 그래서 학생 근로 계약도 체결하고 석사 과정의 경우는 한 달에 최소 월 어, 백이십만 원, 박사 과정은 최소 백육십만 원의 어, 인건비를 받는 데다가 등록비도 전액 지원해 주니까 경제적으로도 큰 부담 없이 학업에 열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팀장님은 어떤 자랑거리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자랑하고 싶은 것은 학생 지원 프로그램인데요. 아, 학교에 다양한 학생 지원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우선 학생이 연구과제 책임자가 돼서 스스로 연구를 진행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Young Scientist 양성 사업이 있는데 최대 이천만 원의 과제비로 자신이 원하는 연구과제를 수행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어, 또 해외 연수와 국제 세미나 참가 지원 사업도 빼놓을 수 없겠고요. 해외 석학 또는 전문가에게 직접 연구 관련 조언을 받고 어, 멘토링도 받을 수 있는 글로벌 멘토링 제도도 운영 준비 중에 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영어 역량 교육, 취업 준비 특강 등 입학부터 졸업 후까지 어, 함께 설계할 수 있다는 점에서 유에스티는 미래를 위한 똑똑한 선택이 아닐까요?
아, 네, 그렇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입학 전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먼저 일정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주시겠어요?
네, 이천이십이 학년도 전기, 즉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입학하는, 어, 학생을 모집하는 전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일에 모집 요강이 공고가 나가는데요. 어, 원서 접수는 시월 오일부터 시월 이십일일 오후 다섯 시까지 apply 점 ust 점 ac 점 케이알을 통해서 이루어지고요. 어, 기간 내 제출하지 못한 필수 서류가 있다고 하더라도 보완 기간인 십일월 오일까지 제출하신다면은 접수를 완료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 그 말인즉 지금 당장 필수 제출 서류인 영어 성적이 없다 하더라도 조금 준비를 한 다음에 어, 제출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오, 그러면 면접과 최종 합격자 발표는 언제쯤 날까요?
네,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십이월 십사일 사이에 서류 심사와 면접이 이루어집니다. 해당 기간 중에 지원하신 캠퍼스에서, 어, 일정 그리고 면접 방식 등에 대한 안내가 이루어지게 되고요. 최종 합격자 발표는 십이월 이십팔일에, 어, 발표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어, 팀장님, 지원 전형에 대해서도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이번 입학 전형은 일반 전형과 위탁생 그리고 북한 이탈 주민을 포함한 특별 전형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어, 또한 유에스티는 석사, 박사, 그리고 석사, 박사가 결합된 통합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석사 및 통합과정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이십이 년 이월까지 석사, 어, 학사학위 소지자 또는 취득 예정이셔야 하고요. 박사과정을 지원하시기 위해서는 이십이 년 이월까지 석사학위 소지자 또는 학위 취득 예정자셔야 합니다. 어, 각각의 지원 자격과 요건에 대해서는 저희 모집 요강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 모집 요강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입학 지원에 필요한 제출 서류들 그리고 제출 서류 미비로 서류 보완이 필요한 기간 등에 대한 자세한 안내 사항들은 저희 모집 요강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꼼꼼히 읽어보시길 바라고요. 특히 모집 요강에는 캠퍼스별, 전공별 모집 현황이 나와 있어요. 잘 확인하셔서 본인에게 맞는 전공과 학위 과정을 어, 꼭 맞게 지원하셔야 된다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어, 그럼 팀장님, 어, UST 지원 전에 저희가 알아두면 좋은 팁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좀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UST 줌인과 줌아웃 프로그램인데요. UST 줌인은 어, 화상회의 줌 프로그램을 통해서 UST 재학생 또는 UST 교수님께 어, 전공과정에 대한 질문을 하실 수 있고, 어, 대답을 들으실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또한 줌아웃 프로그램은 세 명 이상의 친구들이 모여서 신청을 하시게 되면은 저희 유에스티에서 직접 방문해서 유에스티에 관한 정보를 안내해드리는 프로그램인데요. 모두 UST 입학 홈페이지, 입학 도우미, 입학 홍보 프로그램, 유인트로에서 신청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가 더 있습니다. 어, UST 멘토링 프로그램인데요. 전공과 캠퍼스에 대해서 궁금한 점을 UST 재학생에게 이메일로 상담받으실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학생 멘토 이메일 주소는 저희 UST 입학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연구원 생활이든 아니면 실험실 생활이든 궁금한 점은 모두 물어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분들의 활용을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요. 여름방학, 겨울방학에 유에스티에 직접 참여하셔서, 어, 체험하실 수 있는 인턴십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개월 동안 정부 출연 연구원에서 인턴십을 경험하고 유에스티의 교육 시스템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이번 겨울방학 인턴십에 대한 안내도 시월에 UST 입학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입학 시 자주 묻는 질문이 몇 가지 있는데요. 여기에 대한 몇, 어, 대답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교수님께 사전에 컨택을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관심 있는 교수님께 사전에 컨택을 해서 공부하게 될 분야라든지 연구하게 될 분야에 대해서 미리 알아보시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어, 사전 컨택을 통해서 교수님 그리고 연구실 사람들에 대한 정보를 미리 알아본다는 건 앞으로 있을 대학원 생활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하지만 사전 컨택이 필수 사항은 아니기 때문에 사전 컨택 없이 입학하시더라도 어, 문제 없이 UST 생활을 이어나가실 수 있겠습니다. 또 어떤 질문이 있을까요?
어, 저는 학업 및 연구 계획서 작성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학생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일단 형식이 없기 때문에 자유롭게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어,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팁 한 가지는 먼저 지원하고 싶어하는 본인의 분야에 대해서 경험을 많이 쓰시고, 그리고 논문 같은 것들을 참고해서 내가 원하는 연구 계획을 자세하게 작성하는 거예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저희 UST 줌인과 그리고 온라인 멘토링 프로그램 이용해서 그 내용을 좀 더 풍성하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은 UST 본부에는 아주 멋진 기숙사가 있습니다. 어, 대전 도룡동에 위치한 기숙사에는 연구단지 내 주요 캠퍼스까지 운영하는 셔틀버스도 운영되고 있고요. UST 기숙사 외에도 각 캠퍼스에서 운영하는 기숙사들이 많이 있으니 입학 이후에 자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국가연구소 대학원 유에스티에서 무한한 미래의 가능성을 만나보세요.
여러분의 앞날을 응원하며 유에스티에서 만나보게 될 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